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워글래스 크림 블러셔 혹시 기다리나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봤는데요. 손목 발색 전색상 준비했고요. 이게 예쁘게 바르기가 살짝은 어려울 수 있는 제가 깨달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방법을 공유하고 싶어서 찍어본 영상이에요. 우선 용기는 가볍게 되게 가지고 다니기 쉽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잘 흔들어서 사용해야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뒤에를 한번 누르면 똑 드롭되게 만들어져가지고 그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잘 흔들어줘야 되는 게 제가 잘 안 흔들고 썼을 때 기름이 뚝뚝뚝 나와가지고 색감이랑 잘 섞여야 되는데 조금 더 번들번들거리게 기름지게 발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1번 잘 흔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처음에 이걸 받자마자 너무 기다렸던 제품이기도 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베이비 핑크 색상, 베이지 색상 그런 느낌을 제가 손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발랐단 말이에요. 톡톡톡톡톡. 처음에는 이게 하도 제가 그 광고랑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광이 많이 나게 연출이 돼가지고 혹시 샤넬의 내가 좋아하는 레베주 틴트 블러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졌으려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오히려 까멜리아 어디 갔어? 까멜리아 립앤치크밤 같이 좀 더 끈덕끈덕 쫀득쫀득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발라주는 게 중요하고요. 색상이 생각보다 확 나와서 전 지금 되게 이 손가락 쓰면서 저 손가락 쓰면서 조절 잘하면서 바르고 있는데 약간 요것도 예쁘지만, 물론 요것도 예쁘지만 이게 그래도 제가 써보고 살짝 이렇게 밀어놨던 게 채도가 꽤 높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손으로 썼었을 때 조금 붉게 많이 표현이 되고 발색이 은근히 진해서 아, 이거 여러분들 좋아하시려나? 하고 이렇게 조금 생각 보류해놨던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막 이렇게 저렇게 써보다가 손에 이렇게 브러쉬로 굴려봤는데 이거다 싶은 거죠. 요것도 물론 예뻐요. 아, 여러분들께 비교 발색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예쁘게 발렸는데 요것도 이렇게 물론 손으로 이렇게 발라도 예뻐요. 근데 요거는 연한 색상이어서 진한 색상일 때는 조금 과해요. 손으로 바르면. 그래서 요거를 발라볼게요. 브러쉬로 손을 팔레트 삼아서 많이 버려야 돼요. 이렇게 치크치크치크치크 요런 식으로. 이 브러쉬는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뭐가 촘촘하지 않고 듬성듬성한 그런 스타일이고 맥에도 비슷한 이런 느낌이 있고 아무튼 훌렁훌렁한 그런 너무 빡빡하지 않은 브러쉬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고르게 발라주고 날려준 다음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고 아, 이거지, 이게 아워글래스지. 왜냐면 아워글래스가 파우더 블러셔도 그렇고 하이라이터도 그렇고 파우더, 속광 파우더도 그렇고 약간 광 한 겹씩 계속 입혀져 있거든요. 정체성이잖아요, 이 브랜드에. 근데 요거는 좀 그거에 비해서 광 예쁘지만 확 나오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보고 아, 전 요것만 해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하면 약간 그 하이라이터, 블러셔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 있잖아요. 하이라이터에 색깔 살짝 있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올라오거든요. 양 조절도 쉽고 범위 조절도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훨씬 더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범위도 이렇게. 그리고 발색을 좀 더 높일 때도 훨씬 더 쉽습니다. 콕콕콕콕도 찍어봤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부드러운 상태에서, 파우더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예뻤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아시겠지만 꼭 공유드리고 싶었고, 요것도 잘 흔들어주는 게 중요한 게 기름이 조금 많이 섞여서 나왔을 때 이렇게 하면 번들거려요. 브러쉬로 해도. 그래서 잘 흔들어 주시고요. 비교해보세요. 요것도 예쁘지만 물론 요게 더 예쁘다. 더 고급스럽다. 그런 다음에 이제 건성분들은 이렇게 다니셔도 예쁘겠지만 지성분들은 이 드래곤 팔레트에 있는 이런 파우더 있잖아요. 아니면 루즈 파우더, 가지고 계신 파우더를 이용해서 번들거리지 않아야 될 부분 한 번씩만 여기 피해서, 블러셔 바른 부분 피해서 꽁꽁꽁꽁 눌러주면 정돈될 때는 정돈됐으면서 블러셔 표현은 예쁘게 남아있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은근 덕지덕지 됐거든요. 왜냐면 손으로 아무리 빨리 발라도 이게 끈끈하고 쫀쫀한 애기 때문에 손에도 들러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조금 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이 더 예쁘지 않나 하고 추천드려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